저는 이번 행사를 주최한 더불어 평택 미래연구소의 대표 최원용입니다. 이재명 정부와 평택의 내일을 그리다는 주제로 오늘 열리는 창립기념 토크 콘서트는 새로운 시대를 맞이한 지금 우리가 함께 나아가야 할 방향과 지역사회의 미래 비전을 시민 여러분께 함께 나누고자 마련하였습니다. 대한민국의 변화와 평택의 미래를 연결하며 연구와 소통, 실천을 통해 구체적인 제안을 제시하는 역할을 해나갈 것입니다. 이 뜻깊은 자리에 함께해 주신 박진영 평론가님, 오창석 평론가님, 그리고 박시영 대표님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오늘 이 시간이 우리 모두에게 뜻깊고 의미 있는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